안녕하세요. 청담 끌레어 의원 박윤정 원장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비만 치료제인 위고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어, 워낙에 요즘 기사도 많이 나오고 또 삭센다 이후에 주목을 받고 있는 약물인데다가 일론 머스크가 단기간에 체중을 확 줄일 수 있었던 이유로 위고비를 언급하면서 전 세계적으로 이슈가 되었던 약물이에요. 그래서 시월부터 우리나라에도 들어오게 되어서 지금 현재 판매 중인데 약물 구하기도 어렵고 해서 많은 또 궁금증이 있으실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이 위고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위고비란 어떤 약물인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이전에 나왔던 삭센다와 주요 성분은 동일합니다. 지엘피 원이라고 하는 세마글루타이드 성분인데 인슐린과 비슷한 약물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삭센다가 매일매일 이십사 시간마다 맞아야 되는 반면에 위고비의 특징은 일주일에 한 번만 주사를 해야 된다는 어, 이런 장점이 있어서 사실은 자가 주사를 하는 거에 대해서 많은 부담을 느끼셨던 분들이 많이 기다리셨던 비만 치료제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삭센다와 동일하게 이 비만을 치료하는 기전으로는 크게 네 가지로 볼 수 있는데, 첫 번째는 내장 지방을 감소한다는 것, 두 번째는 위장관 운동의 속도를 느리게 하면서 포만감을 증대시킬 수 있다는 것이고, 세 번째는 어, 이 세마글루타이드 성분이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해서 인슐린 분비 자체를 줄여주는 이런 효과가 있습니다. 네 번째는 어, 식욕을 관장하는 이 뇌의 중추신경계에 작용해서 포만감을 늘리고 식욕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는 약물입니다. 이렇게 좋은 약물이지만 위고비의 부작용에 대해서 알고 있어야 할 것 같은데요. 일단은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은 당뇨병성 망막병증이 더욱더 심화되고 더 빨리 나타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급성 췌장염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주사를 하시다가 갑자기 극심한 복통이 있는 경우에는 빨리 병원을 찾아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어, 이 두 가지는 약간 좀 심각한 부작용이라고 할 수 있고, 조금 흔하게 발견되는 거는 뭐 미식거린다거나 구토감이 있다거나 복부에 대한 불편감 이런 것이 있을 수 있는데, 이거는 삭센다도 마찬가지예요. 저희가 처음에 이 주사를 할 때 약간 좀 미식거리거나 좀 머리가 어지럽다거나 이런 부분을 말씀드리는데, 식욕이 억제되는 과정에서 처음 한 삼, 사일 정도는 흔하게 볼 수 있는 부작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삭센다든 이런 위고비든 처음 주사하셨을 때 나타날 수 있는 이런 부작용을 좀 줄이기 위해서는 원래 나와 있는 대로 처음에는 저용량부터 시작해서 고용량으로 올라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제가 이 위고비 샘플을 준비를 해봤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처음에는 영 점 이오부터 시작해서 마지막에는 이 점 사 밀리그램까지 음, 단계적으로 이걸 올리게끔 되어 있어요. 근데 여기까지 나는 좀 비만이 심하니까 빨리 효과를 보고 싶으니까 어, 갑자기 이 농도가 높은 약물을 사용하시면 아까 처음 말씀드린 좀 미식거린다거나 구토감이라거나 아니면 설사나 이런 위장관계 부작용이 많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어, 이런 부분을 주의하시는 게 필요하고, 또 요즘에 제가 조금 걱정되는 거는 이게 아, 일주일에 한 번씩 사 회를 주사할 수 있도록 나온 약물인데 어, 어차피 그러면 나는 고용량을 사서 내가 자가로 뭔가 이 다이어를 조절해서 작은 용량으로 내가 조절해서 맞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 걸로 알거든요. 근데 이게 굉장히 위험한 게 이 고용량이라고 해서 똑같은 용량이 비례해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이 모든 단계마다 들어간 약물의 농도가 모두가 다 다릅니다. 그래서 내가 임의로 자가적으로 이걸 조절해서 맞겠다라고 하는 거는 좋지 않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거는 일회용 바늘을 이용해서 항상 이 바늘을 버리고 사 회만 맞도록, 그리고 최장 육 주 동안만 보관하게 되어 있도록 나온 약물이기 때문에 고농도를 사서 내가 임의로 저용량으로 다회를 맞게, 맞는 경우에는 감염이라든지 아니면 약물이 변하면서 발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부작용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특히나 주사제니까요. 이런 부분은 꼭 주의하시는 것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위고비 같은 경우는 자가 주사에 대해서 조금 두려움이 있으신 분들은 일주일에 한 번씩 병원 오셔서 맞으실 수도 있어요. 병원에서 보관하면서 맞으실 수도 있기 때문에 삭센다는 사실 매일 오시기가 좀 힘들었잖아요. 위고비는 병원에서 맞는 것도 가능하니까 삭센다가 조금 길어졌던 분들은 위고비를 선택하는 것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럼 삭센다와 위고비를 비교했을 때 단순히 반감기만 길어진 약물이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기존에 삭센다를 맞으셨던 분들이 이 위고비로 이제 약물을 바꿔서 주사를 하시면서 대부분 하시는 말씀이 어, 삭센다보다 이걸 저용량으로 사용을 함에도 불구하고 훨씬 더 식욕 억제가 어, 잘 되고 효과가 더 큰 것 같다라고 많이 말씀을 하세요. 어, 그래서 제가 봤을 때도 단순히 반감기만 길어진 것이 아니라 조금 더 이 체중 감량이 되는 효과도 훨씬 더 큰 것으로 임상적으로 확인이 되지만, 제가 여기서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 위고비는 다이어트 보조제가 아닙니다. 위고비는 정확하게 비만 치료제예요. 그런데 위고비를 처방받으시는 한국의 대부분의 분들은 체중을 조금 조절하시고 미용적인 목적에서 하는 이유가 더 많은 것 같아요. 고도 비만이신 분들은 많이 없거든요. 그래서 이 위고비는 분명히 사실은 뭐 백 킬로그램, 이백 킬로그램가 넘는 고도 비만 환자들을 치료하기 위한 약물이기 때문에 이 약물 용량을 너무 많이 올리시거나 오랜 기간 사용하거나 아니면 내가 몸무게를 예를 들면 십 킬로그램 정도 뺀다고 생각을 했을 때 몸무게가 오십 킬로그램 정도를 유지하시는 분들은 내가 사십 킬로그램가 됐을 때 이게 내 키와 비엠아이 지수 같은 거를 판단하셨을 때 맞는지를 생각을 해보셔야 합니다. 그래서 내가 무리하게 뭐 일, 이 킬로그램 체중을 감량하기 위해서 무리해서 이런 위고비를 다량으로 사용하시는 거는 권하지 않고, 어, 그리고 또 얘는 식욕 억제 약물이기 때문에 위장관계 소화 능력을 굉장히 떨어뜨리고 오래 사용하셨을 때는 위염이라든지 여러 가지 문제를 일으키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먹는 양이 좀 많아서 조절이 안 된다, 아니면은 간식을 너무 많이 먹는다, 저녁에 음주를 하면서 안주를 좀 많이 먹어서 이런 좀 식습관 개선이 필요하다라고 느끼시는 분들이 하셔야지, 원래 드시는 양도 적고 운동도 많이 하시면서 체중 감량이 잘 되고 있지만 어떤 어, 일, 이 킬로그램 조금 이 군살을 빼기 위해서 위고비의 도움을 받겠다라고 하는 거는 한번 생각을 해보실 필요가 있고 부작용에 대해서도 고려를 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삭센다와 이런 위고비는 사실은 먹는 다이어트 약보다는 훨씬 더 권해드리는 편입니다. 디에타민 성분의 이 먹는 다이어트 약물은 의존성이 발생할 수 있고 정확하게 표현하면 마약류로 분류되는 약물이에요. 그래서 먹는 다이어트 약에 너무 의존을 하셨다고 한다면 저는 삭센다와 위고비를 사용하셔서 내장 지방도 줄이고 그리고 장기로 사용하셔도 훨씬 부작용이 적기 때문에 약간 비용은 좀 더 고가이기는 하지만 건강한 다이어트를 위해서 이런 오히려 먹는 약보다는 주사제의 도움을 받는 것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번 영상에서는 요즘에 많이 관심을 받고 있는 위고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어, 궁금하셨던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